좀 더 디테일하게 해주셔도 돼요.
아, 뭐야? 어, 저, 저 지금 깜짝 놀랐는데.
아, 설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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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명 해야 돼요.
위치가 좀 중요한데 이거. <laughs>
방송이 점점 십구 금으로 가는 것 같아요.
머리 묶을 때.
아니. 안녕하세요. 뷰티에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한 전형적인 한국 남자 쫑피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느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십 대 여자 뷰티 유튜버를 꿈꾸는 민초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십 대 남성 뷰티에 조금 관심 있는 쿠쿠입니다. 어, 저는요, 저 여성을 볼 때 좀 손발이 이쁘시면, 에?
아닌 것 같아. 아, 아닙니다.
제가 못생겨가지고 손발이 손발이 이쁘시면 조금 더 이성적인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.
운동화 신고 나오면 어떡해요?
그죠, 손.
그때는 일단 손만 보자. 손에서 일단 예선전.
발 모양.
다 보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머리부터, 머리부터 발끝까지요.
얼굴이 보시네.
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눈이랑 어깨, 그리고 저도 손을 봐요.
중요하죠.
근데 이게 손이 막 이쁘다 이거보다는 약간 손톱이 지저분한지 안 한지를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요.
어?
어, 저, 저 지금 깜짝 놀랐는데.
아, 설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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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명 해야 돼요.
설명 안 해도 돼요?
이거 좀 위치가 좀 위치가 좀 중요한데 이거.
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나?
<laughs>
<laughs> 저는 먼저 여기 팔?
예, 팔뚝, 팔뚝.
팔뚝이랑 가슴 근육 엄청 봐요.
음. 가슴 근육.
근데 많이 있어도 싫고 적당히 있어야 돼요.
몸이 이쁜 연예인 누구?
에... 비? 비 좋아요.
음.
여기는 뼈?
치골뼈?
네, 여기 뼈.
아,
아.
너무 섹시하잖아요. 그러니까
이게 그림이 약간 <laughs> 처음에 느리님이 이 이상한 부분을 그려가지고 저희가 깜짝 놀랐습니다. 저 일단 목, 뒷목.
네?
그러니까 머리 묶었을 때 이 싹 떨어지는 그
아,
아,
라인 있잖아요. 저 그거 보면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.
이뻐 보이는 거예요? 뭐 다른 생각하는 거예요?
아니, 진짜 그냥 이뻐 보이. 그러니까 되게 우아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
머리 묶을 때
방송이 점점 십구 금으로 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
일, 이, 삼, 육이요?
일삼육이요?
일, 이, 삼, 육?
여기에 V에 이유 팀 구호를 하나 정해주세요.
힘내보자.
구요? 저희 정했어요.
상관없게 말하면 뭐야?
저희는 배스킨라빈스 삼십일.
삼십일.
왜 그거야?
저희 쿠쿠와 민초니까요.
저희 쿠쿠와 민초니까
그게, 그게 뭐예요?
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.
그게 언제 하는 거예요?
정답 외칠 때.
아,
시간 없으니까 빨리 정해주시죠.
뭐 해야 되지?
우리나라 배우 중에 논사마 알죠? 그래서 쫑사마 하는 거야, 쫑사마.
쫑사마는 본인만 그거 아니에요?
<laughs> 본인 위주네.
내리죠.
새마을 하세요, 새마을.
생활 어떻게 해?
우리는 새마을.
아, 저.
아니, 그쪽은요.
되게 멋있잖아요.
뭐가 멋있어?
다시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
우리는 새마을.
일 위 어깨. 이유는요, 일단 우람한 그 품속에 안기고 싶어서. 심쿵.
땡.
새말, 성, 너무
생활. 땡기.
이유 아닙니까?
심쿵하고 설레고 안심하고 그러니까.
정답.
오!
그럼 thirty-one.
그건도 아니고 든 거 아니야?
서리요.
오케이, 좋아.
엉덩이.
오케이.
여자들이 생각보다 그 남자 hip up에 대한 그 섹시함을 느끼는 게 있어요.
이유는 맞는데 순위가 틀렸어요.
아! 빨리 외쳐!
이 위 엉덩이!
야, 외쳐야지!
새마을! 이 위 엉덩이. 그 힙업된 그런 남자의 뒤태.
땡.
일 위, 일 위, 일 위, 일 위, 일 위!
서리원! 일 위 엉덩이. 네, 그 힘업된 그런 엉덩이를 보고 약간 섹시함을 느끼면서 약간 그런
섹시함을. 그 성적인 그게
이게
어필도 되고 약간
있습니다.
엉덩이라고?
성적 어필도 되면서
네.
정답.
야!
새마을 이 위 복근. 복근이 있으면 일단 보통 그런 남자는 지방이 없고, 원래 보통 남자들은 뱃살이 있잖아요. 근데 어?
보기 더 좋아, 보기 더 좋아. 보기 더 좋아.
어 보기도 좋고.
틀렸어요.
뭐가 틀린 거예요?
다 틀렸어요.
아, 순위, 순위도?
네, 그냥 들어, 들어본 거예요.
thirty-one, thirty-one.
오케이.
이 위 등.
맞다.
남자는 등발. 그 등이 넓은 남자를 보고 여자들이 약간 남성적인 그런 매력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나를 보호해줄 것 같은 그런 느낌?
그럴 것 같은데.
<laughs> 네.
맞다 해야지.
그럴 것 같아서 땡.
아니, 왜요?
이 위!
서리원 이 위 어깨. 남성적인 그런 우람한 어깨를 보면서 아, 저기 안기고 싶다.
정답!
셔츠피 와!
그러면 하나만 남았죠?
서리원 등. 왜 좋냐면 제가 정확합니다. 흰 티나 무슨 막 셔츠를 입었을 때 약간 그 날개죽지 약간 나오는 거 있거든요.
내가 얘기했잖아.
가운, 가운데 싹 들어 쏙 들어가고 약간 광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선 그어지면서 날개죽지 나오고 그러면서 기름 서 있고 약간 연석 역삼각형으로 약간
광배, 광배. 기립근 서 있고. <laughs>
그런 거 말고 앞에만 얘기할게요.
아,
뭘 했을 때 섹시해야 되잖아.
아, 뭘 했을 때?
뒷모습의 하이라이트는 움푹 파인 등줄기로.
아! thirty-one! 파인 등줄기로 땀이 흐를 때. 맞죠?
오!
와.
네, 오늘은 이렇게 남녀가 서로 선호하는 신체 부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공감은 좀 많이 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
구독과
좋아요.
눌러주세요.
알람 설정.
아, 알람 설정 했어요.
<laughs> 다시.
아
자, 내용이 좋았다면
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.
부탁드립니다.
당신들이 생각하는 좀 매력 있는 신체 부위.
저는 굳이 꼽자면 눈? 저는 눈이 좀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봐서 되게 민망하네요.
갑자기 자기
저도 근데 눈 예쁘다는 얘기는 좀 들어봤는데.
눈으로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머리가 미끈미끈하다. <laughs> 살아 살아.
어 살아 살아 살랑살랑. 여자보다 일단 커요, 옆으로. 이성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, 그 부분에 있어서.